믿음과 미신의 차이는 자기 부인에 있습니다. 미신을 신봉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재물이나 자기의 재주, 달란트, 무엇이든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 신을 달래고 얼러서 자기 목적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신을 쫓는 사람에게는 자기 변화가 아예 없습니다. 무당을 찾아가서 굿을 하는 사람이 자기를 부인하기 위해서 수천만 원씩 내고 굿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욕망하는 것, 그것을 성취하기 위한 목적으로 굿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당을 찾아가서 백 번, 천 번을 굿을 해도 미신을 쫓는 사람은 절대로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절대적인 분이시고 사람이 감히 달래고 얼를 수 없는 분임을 깨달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를 부인해가는 사람입니다.